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마포구 망원동에서 아스팔트슁글 지붕을 금속기와로 리노베이션한 현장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몇 년 전부터 아스팔트슁글 지붕의 누수 문제로 고민이 많았던 곳이었습니다. 오랜 사용으로 인해 아스팔트슁글 지붕 자재가 낡아가면서 발생한 문제인데요. 일부는 심각한 상태로 떨어져 나가기까지 했습니다. 망원동 고객님께서는 단순히 고쳐나가는 것보다는 더 튼튼하고 내구성 있는 지붕을 원하셨습니다. 저희는 노후된 아스팔트슁글 지붕의 해결책으로 금속기와 지붕 자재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금속기와는 내구성이 강하고 오랜 기간 동안 유지보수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주택의 외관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고객님께서도 금속기와의 장점에 만족하셔서 금속기와 지붕자재로의 교체를 결정하셨습니다. 금속기와 지붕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스팔트 싱글을 철거하고 지붕의 구조를 점검합니다. 추가적인 문제점이 없어 금속기와와 지붕 자재를 설치하는 하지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금속기와는 알루미늄 아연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누수와 부식에 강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침내 깔끔하게 마감된 금속기와로의 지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망원동 다세대 주택의 아스팔트슁글 지붕을 금속기와로 리노베이션한 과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리노베이션으로 주택의 외관뿐만 아니라 내구성과 주택의 가치도 한층 높아졌습니다. 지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